아자르 시절은 항상 잘했지 야101% 아자르 오늘 안 나오냐? 그 <laughs> 아자르가 FM에서도 그때 일관성 20% 아니었나? 20% 아니었나 맞지? 아자르... 아... 어... 카르바 안 어, 이게... 아, 실려가겠지? 간다 어, 한다. 한다한다 간다 한다, 한다, 만약에 <laughs> 이 경기 아자르 개 잘해갖고 막 혼자 캐리했어 그러면은 여론 반전 가능? 와우 쉣 쉐... 여론 베일 가능 당연히 안 되지 베일도 씨발 시발... 아니 근 베일은 한 캐리한 적도 없는데 계속 애미없는데 계속 캐, 캐리했다고 막 기, 지랄해가지고 죽여버리고 싶어. 그러니까 될 수도 있잖아, 그럼. 그래도 더 지연 안 해서 다행이긴 하다. 꼼을 어. 심판해돈 주든지. 아. 아 근데 리버풀은 항상 말하는 거지만 빨간색이 멋이 없는 빨간색이야. 야 근데 안첼로티가 다음 취즌까지 감독함? 탈세버그 음. 때가.. 어. 모라고할거 할, 할 같은데? 근데 성적 이번에 너무 좋게, 좋게 나와가지고 <laughs> 하지 않을까? 아니 데려올 감독도 없긴 하다. 왜 느리냐 뭔가? 평생 했긴 해. 흡사. 미없다 와.. 아, 이거 베이린이 부르는 거 들어야 되는데. 야 루이스 디졌스 쟤. 진짜 좀알베스상이데 얼굴이? 리버풀 유에파 레이킹 많이 올라갔네? 2위네? 레알보다 어. 너무.. 최근에 우승을 많이 했잖아. 레알이.. 결승전도 하고. 레알이, 레알이 좀 낮아졌어. 3연패 이후로.. 그혼날드나고 나서 좀 주춤했잖아. 그게 어, 뭐지? 아약스한테 음, 떨어지고. 궁벌했지. 첼시한테 떨어지고 이래가지고. 어어.. 포옹하는 거 봐. 살라랑.. 모리치는왜안 안 늙는 귀엽다. 거 같죠? 미수님? 아, 알라바 치 존나 귀엽네. 알라바 존나 <laughs> 귀엽다 진짜. 어, 알라바 미치. 개귀엽다 진짜. 포시 <laughs> <호시>, 공유 <laughs> 같지 않나? 어디서 안안 늙는 주사라도 맞으셨나? <laughs> 승수자 그거 알지? 10년 뒤 메카 보드리치 주전. <웃음> <웃음> 메카 보드리치어 이상해. 10년 당해. 뒤 메카 보드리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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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 보드리치 <귀하하지, 부딪치>, MK0부터 47까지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연 단위로 <연단> 어때? <웃음> 좋지. <웃음> 이번 경기 약간 47년 무려 먹을 수 있네. 그런데 재인데 너무 잘해가지고. 비아지가 호날두 난이다 너무... <laughs> 걔는 좀. <웃음> <웃음> 아니 메카, 메카, 메카 모드리치 <laughs> 만들 돈으로 메카 호날두 여러 명 만들면 리그 우승, 챔스 우승, 월드컵 우승으로 우승, 우승 다할수 있는데. 안돼 아, 네. 아, 그러면 <laughs> 그러면. 진짜 저... <S> <S> 와 <S> 이게 이준. 아 근데 핸더슨 같은 저 애매한 미드필더가 스 팀스 글승을 원해. 메카 아자를 만들면 부상당할 일도 없고 부상